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주신 그 생명을 누리며 복된 한날을 주 안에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주님의 뜻과 그 섭리 가운데 우리의 삶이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다시금 확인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님께 내어 맡기는 그 은혜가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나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께서만 홀로 영광 받아 주옵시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아멘. 십구 절에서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의 로마서 구 장의 문맥에서 창세전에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버리심과 관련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런 문맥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허물하시고 책임을 물으실 수 있겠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문과 항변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오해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을 같은 평면선상에 놓고 하나님이 주권이 있는 곳에는 인간의 책임이 있을 수 없고 인간이 자유롭게 선택하고 책임을 지는 영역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성립되지 못하거나 제한적으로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본래부터 계신 분이시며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모두 존재하시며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 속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지만 인간과 같이 시간과 공간 자체에 평면적으로 매이시는 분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계시는 초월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과 책임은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 반드시 정확하게 이루어지면서도 사람도 자신의 뜻을 따라 선택하며 행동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자유를 가진 존재인 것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유로운 선택을 하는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시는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타락한 인간은 자신의 마음에 원하는 죄의 욕심을 따라 늘 죄를 선택하며 늘 죄를 짓는 존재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한 자신의 마음의 욕심을 따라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속해서 죄를 짓는 노예 의지를 가진 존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서도 인간 자신의 차원에 있어서는 누군가가 강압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악된 마음의 부패함을 따라 적극적으로 스스로 자유로운 선택으로 죄를 짓는다 하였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하나님께 변명하거나 항변하거나 책임을 떠넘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악의 조성자나 악의 원인이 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죄로 타락한 모든 인간은 자신이 죄를 사랑하는 그 스스로의 자신의 그 죄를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따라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멸망의 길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창조주 되심과 주권자 되심과 인간은 단지 피조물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귀히 쓸 그릇과 천히 쓸 그릇을 오직 자신의 뜻을 따라 만드는 것을 예로 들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인정하는 것을 이제 거북해합니다. 때로는 신자들 사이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말씀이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죄의 부패함을 따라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사랑과 지혜와 거룩과 선하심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과 그런 관점에서 이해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불완전한 인간관계와 사회구조 속에서 경험한 것들을 기초로 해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이 세상에 이 땅의 그 무엇과 유사하지 않으실까? 비슷하지 않으실까? 우리들이 이렇게 대비해서 오해하는 것이죠. 불완전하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인간이 죄로 부패한 자기 유익을 위해 다른 것들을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수단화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러하실 것이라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이시며 지혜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완전한 공의의 성품과 완전한 사랑의 성품을 지니신 우리로서는 감히 다 측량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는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라고 말씀합니다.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을 대조하면서 심판주이시며 구원주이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라는 표현과 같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관용하심을 멸시하며 회개하지 않고 죄의 길을 계속해서 고집하며 나아가는 자들은 결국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와 멸망의 벌을 받게 됩니다. 진노의 그릇으로 창세전에 버림받기로 작정된 자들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것이 아니신가, 불공평한 것이 아니신가라고 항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노의 그릇뿐만 아니라 긍휼의 그릇도 본래 모두 전적으로 죄로 타락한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이 죄로 타락한 상태에 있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면 모두 진노의 그릇으로 멸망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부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도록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누가 이 땅에서 진노의 그릇으로 택함을 받았는지 긍휼의 그릇으로 택함을 받았는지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본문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으셔야 되는 것은 갑자기 이제 진노의 그릇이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긍휼의 그릇으로 갑자기 변하게 되었다. 이것은 엄밀히 아닙니다. 로마서 구 장의 문맥은 창세전에 사람이 어떤 것도 기여한 것도 관여한 것이 없는 하나님의 그 선택과 그 버리심에, 그러니까 그것이 근본적인 원인이 되어서 이제 그것 가운데서 이제 진, 그 진노의 그릇은 이제 그대로 멸망의 길로 나아가고, 긍휼의 그릇은 이제 하나님이 그 작정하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 반응하는 그 믿음이 은혜로 주어지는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긍휼의 그릇으로 택함을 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죄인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인이신 주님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고 죄의 용서함을 받게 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마음의 근본적인 깨끗함을 알게 된 자로, 그 얻게 된 자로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를 의지하여 자기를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기를 열망하며 죄와 싸워가고 진리를 따라 순종하기를 기도하고 분투하는 특징을 증거로 나타냅니다. 완벽하게 살아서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참 구원신앙을 전적인 은혜로 소유하게 된 창세전의 긍휼의 그릇으로 택함을 받은 신자는 때때로 죄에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때가 있더라도 죄에서 회개하며 죄를 애통해하고 죄를 미워하며 진리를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기도하며 진리를 따르는 삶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힘쓰는 특징을 가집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앞서서 살펴본 것과 같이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적인 뜻을 따라 사람의 걸음을 인도하시지만 사람의 인격적인 선택과 반응과 참여를 배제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핑계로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일상과 사역에 있어서 계획도 하고 노력도 하지만 신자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사람이 계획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시지 않는다면 계획이 이루어지지도 성취되지도 못한다는 것을 읽어드린 잠언 말씀은 가리킵니다. 불신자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사람의 인생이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항변할 것입니다. 하지만 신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히 성령님을 의지하여 일상과 사역을 주님께 내어 맡기며 하루하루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과 장소에서 말씀을 따라 진실하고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기도하며 씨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구원의 하늘의 신령한 복이 차별 없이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섭리 가운데 다양한 처지와 환경과 관계 가운데 살아갑니다. 세상은 그러한 것으로 비교하기도 하고 우월과 열등의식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사회적인 지위가 높고 낮은 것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다양한 위치에 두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신자들 사이에서도 단순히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차이뿐만 아니라 달란트 비유에서 보게 되는 것처럼 은사나 재능이 많고 적은 차이도 존재합니다. 그러한 것은 하나님의 자유로우시고 지혜로우신 뜻을 따라 주어진 것입니다.
우월의식이나 열등의식과는 무관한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은사와 재능을 많이 받은 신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와 재능을 직무유기로 방치하지 않고 성실히 가꾸어가고 활용하되 자신이 소유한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초라하게 느껴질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기를 간구하고 힘써가야 합니다. 재능과 은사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르게 쓰일 때 사실 나의 아픔과 나의 영광이 설 자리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느헤미야는 은사와 재능이 많았고 은사와 재능을 바르게 활용했던 사람이었지만 각종 위기를 겪기도 하고 모함을 당하기도 하며 죽음의 위험을 겪기도 했지만 자신의 위치나 재능으로 하나님 나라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며 개의치 않았습니다. 내 은사, 재능, 위치 그 무엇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의 선물이며 그것은 나에게 주어질 때도 있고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때도 있지만은 그것이 본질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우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를 높이실 때도 있고 낮추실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개의치 않은 것입니다. 또한 저와 같이 상대적으로 은사와 재능이 작은 평범한 신자들이더라도 열등감이나 자기 연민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과 하나님과의 사귐과 하나님의 자녀됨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이미 누리게 된 자로, 이것이 본질 아닙니까? 이러한 거룩한 자존감을 가지고 나에게 허락된 위치에서 하나님께 받은 일상과 사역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순전하게 감당해 가기를 간구하고 씨름하는 것입니다. 경제적이든 사회적이든 은사와 재능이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서 우리의 처지와 환경과 관계가 주어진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의 이 땅의 기준을 가지고 어떤 처지와 환경과 관계가 더 복되고 복되지 않은 것인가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엄밀히 말하면 우리의 섭리 가운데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더 상대적으로 더 많이 소유할 때, 더 적게 소유할 때, 이런 것은 같은 신자 한 사람이라만 다 하더라도 인생 가운데 어떤 때는 더 많이 소유하고 더 적게 소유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걸 경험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것 자체가 본질이 아닙니다. 우리의 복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우린 나의 죄의 부패함으로부터 끊임없이 빠지기 쉬운 함정인 유치한 비교의식과 자기 의를 가장 큰 문제로 여기며 주의해야 합니다.
오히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받은 자로 내 이름이 가려지며 지체가 나를, 나도 지체죠. 우리도 함께 지체죠. 내가 아닌 다른 지체가 진리 가운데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께 받은 재능과 은사를 마음껏 발현할 수 있다면 그것을 보면서 기뻐하게 된 자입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심겨지게 된 자입니다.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그저 하나님께 전적으로 모든 것을 받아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자유를 오늘도 누려가는 것인데, 한 시대 한 부분 섬기면서 그저 우리들이 그 기껏해 한 백 년 남짓 그 전후의 인생을 살다가 주님 품에 안기는 인생, 그 구원도 값없는 은세로 받은 자인 것인데, 나 같은 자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스쳐 지나가는 인생 가운데 이런 연약한 인생이 그나마도 선행을 한다, 섬긴다, 뭐 어떠한다, 봉사한다 하는 것도 거룩한 하나님 기준 앞에 너무나도 작은 것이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공로로 그것도 받아들여질 뿐인 것인데, 이런 연약한 인생이 어떻게 지내가, 지나가는 인생 가운데 각자 각자가 서로 충격을 받고 그런 일에 쓰임 받아서 나와 함께 있는 지체들이 그렇게 거룩하게 세워지고 진리 가운데 세워져 나가고 나는 가려지고 우리 함께하는 지체들이 마음껏 그 재능을, 그 은사를 발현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꽃피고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인생인가. 꼭 내가 주인공이 되고 내가 주목받고 내가 앞서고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묻히고 그렇 있다면 얼마나 복된 것인가. 관점 자체가 이 땅의 그 세상의 그것과 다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 자들이 우리들 아닙니까? 또 그것이 우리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 가운데 죄의 그 본성이 스멀스멀 올라오니까 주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의 죄된 본성, 뭐 시기라든지 질투라든지 원망이라든지 시비라든지 그러한 것들 죽여나가고 주님 마음을 간구하면서요, 이렇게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연습과 기쁨과 잘 안 된다 하더라도 또 예전에 내 옛 본성이 그렇게 발현된다 하더라도 회개하면서 아니구나, 아니구나, 다른 사람들 험담하고 다른 사람들 깎아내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짓밟아서 나의 정체성이, 나의 가치가 그렇게 확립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라든지 내가 그렇게 존귀한 자, 가치 있는 자라든지 그게 아니라, 더 이상 그게 아니라 그것이 사단의 속임수구나라는 것을 이제 깨달아 가게 된 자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그 자유함을 하루하루 누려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차별 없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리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열과 열등이 없는 한 지체인 것입니다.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남녀노소 우리의 성격도 다르고 재능도 다르고 모습도 다 다른데 은사도 다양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한 믿음 가운데 한 지체로 묶어주시니 성령이 이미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용서하고 진리를 따르기를 그렇게 연습해 나갈 수 있도록 나는 사라지고 내 자존심은 무너지고 나의 나 스스로를 지킴은 점점 점점 포기되어져 가고 그것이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것이 온유함의 성품이라 하셨으니 나의 권리 포기하고 오직 주의 뜻만이 서기를 그 기뻐하고 다른 지체들이 그 이러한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세워져 나가고 은사와 그 재능을 마음껏 발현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순전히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썩어지고 부서지고 깨어지고 으깨지고 십자가에 우리 주 예수님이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시면서 그리하여서 죄 가운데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이 마음껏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자유를 누려갈 수 있게 된 자로 우리들이 그러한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그 길에 참여하게 된 자로 그러한 길을 잘 안 되더라도 때론 옛 본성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그 길로 나아간다 하더라도 회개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자기 부인의 길을 기쁨으로 연습하고 걸어가 나가는, 함께 그 길을 향하여서 힘써 예수님의 성품을 달아, 닮아가는 우리의 가정과 직장에서의 연습이, 그 기쁨이 자유함과 자원함이 우리 가운데 오늘도 이루어져 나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